안녕하세요. 필드에서 빛나는 남성 골프바지 드디어 공개합니다. 스판과 기모로 무장해서 편안함은 기본. 가을, 겨울 필드에서 최적의 착용감을 선사할 거예요. 쭉쭉 늘어나는 스판 덕분에 어떤 자세든 오케이. 기모 안감 덕분에 따뜻함은 up. 비즈니스 캐주얼 스타일이라 평소에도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다는 사실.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스판으로 편안하게 스윙하고 기모 안감으로 따뜻하게 라운딩하세요. 비즈니스 캐주얼 스타일은 덤. 리뷰, 퀄리티가 기대 이상이라 깜짝 놀랐어요. 봉제, 마감 꼼꼼하고 원단도 엄청 부드러워요. 허리도 편안하고 땀 흡수도 잘 돼서 라운딩 내내 쾌적했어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떤 상에 와도 찰떡. 핏도 예쁘고 스윙할 때 불편함도 전혀 없어요. 기모 안감 덕분에 늦가을까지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활용도 이백 퍼센트. 가격 대비 퀄리티 최고. 다른 색상도 사야겠어요. 남성 골프바지, 가을 겨울 필드룩 완성. 스판 기모로 편안함까지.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